저는 의지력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아침에 잘 일어나지도 못하고 독서실 자리에 앉아서 딴 생각을 하기도 하고 밤에는 핸드폰을 보다가 늦게 잠에 드는 경우도 있죠. 끊어놓은 헬스장은 한 달에 한 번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상위권 대학을 졸업했고 임용고시를 수석으로 합격했죠. 어떻게 하면 이런 낮은 의지력을 가지고도 수험 생활들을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선생우비입니다. 저는 낮은 의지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의지력을 믿지 않습니다. 대신에 환경과 상황들을 세팅해서 어쩔 수 없이 몸이 움직이도록 만듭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고등학교 시절 대부분의 친구들은 교과서를 학교 사물함에 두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저는 교과서를 항상 책가방에 넣고 들고 다녔죠. 그런 모습을 본 친구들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야, 교과서 안 무겁냐? 그냥 좀 놓고 다녀라. 저는 무거운 교과서들을 왜 책가방에 넣고 굳이 들고 다녔을까요? 학교 수업 내용을 노트에 정리할 때 교과서가 필요했기도 했지만 그 이유뿐이었다면 교과서는 학교에 두고 필요한 부분들만 핸드폰으로 찍어가면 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도대체 왜 굳이 교과서를 들고 다녔을까요? 저는 교과서를 집에 들고 감으로써 집에 가서 교과서를 볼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만약 끙끙대면서 교과서를 집에 들고 갔는데 펼쳐도 보지 않는다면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괜히 가져왔네. 나 뭐 한 거냐? 아, 그냥 교과서 학교에 놓고 올걸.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교과서를 펼치게 됩니다. 교과서를 집까지 끙끙대며 들고 온 내 노동과 힘듦이 아깝거든요. 아까워서라도 일단 교과서를 피고 그날 수업한 내용만이라도 쓱 살펴보게 됩니다. 교과서를 펴고 쓱 읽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내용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이해하게 되고 또 이해한 것이 아까워서 그 이해한 내용을 노트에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애초에 집에 가서 노트 정리를 하겠다는 제 의지와 결심은 믿지 않습니다. 그저 집에 들고 온 이 교과서가 아까워서라도 노트 정리를 하게끔 상황을 세팅해버린 거죠. 제가 제 낮은 의지력을 이겨내는 비밀이 뭔지 감이 오시나요? 몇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공부를 방해하는 최고의 물건은 무엇일까요? 핸드폰입니다. 핸드폰은 공부 집중에 상당한 악영향을 끼치죠. 핸드폰을 만지는 순간 공부의 집중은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할 때마다 핸드폰을 만지지 말자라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다짐과 의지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핸드폰을 만지지 않도록 환경을 세팅합니다. 당장 핸드폰을 무음 모드로 바꾸고 가방 속에 넣어버리고 공부를 시작합니다. 더 극악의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사물함에 핸드폰을 넣고 와서 공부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독서실에 가셔서 주위를 둘러봐 보세요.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핸드폰을 떡하니 책상 위에 올려두고 공부하고 있을 겁니다. 공부하는 중간중간에 핸드폰을 들었다 내려놨다 하고 있겠죠? 백 퍼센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의 의지를 과대평가합니다. 핸드폰이야 뭐 안 보면 되지 라고 생각하며 핸드폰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공부를 시작하죠. 하지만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핸드폰이 띠링 울리는 순간 핸드폰을 쳐다보게 되고 알림을 확인하게 되죠. 알림만 확인하고 내려놓으면 다행입니다. 어머, 좋아하는 유튜버가 영상을 올렸네요. 보고 싶어집니다. 이것만 보고 공부해야겠다 생각하죠. 공부에 대한 집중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핸드폰뿐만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해내고자 한다면 여러분의 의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환경을 세팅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다면 친구들과 기상 스터디를 하십시오. 아침 여덟 시까지 기상 인증을 못하면 벌금 오만 원을 내자고 해보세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부터는 밤에 핸드폰을 하지 않고 일찍 잠자리에 들 겁니다. 혹시라도 늦잠 자서 오만 원 내면 울화통이 터지잖아요. 오늘 절대 라면 안 먹어야지 라고 결심하셨다면 오늘 흰 옷을 입고 외출하십시오. 라면 국물이 튈까봐 점심 메뉴로 라면은 생각도 안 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공부 끝나고 꼭 운동해야지 라고 결심하셨다면 책가방에 운동복과 운동화를 넣고 독서실로 향하십시오. 운동복과 운동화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한 게 아까워서라도 공부 끝나고 운동을 하러 갈 겁니다. 이동 시간에도 영어 단어를 외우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일단 핸드폰을 가방 속에 넣고 손에는 핸드폰 대신 단어장을 쥐고 버스에 타십시오. 버스에 앉아서 뭘 하겠습니까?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보게 될 겁니다. 저같이 의지가 약한 사람들은 의지만으로는 무언가를 이뤄낼 수 없습니다. 마음속의 다짐은 작심삼일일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환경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내 주변 환경을 내 환경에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의지가 부족해서 자꾸 포기하게 된다면 환경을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다짐을 이뤄낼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드셔야 합니다. 내일부터 당장 실천해 보자고요. 핸드폰을 가방에 넣고 공부하십시오. 친구를 만나서 술을 마실 것 같다면 주민등록증을 챙기지 마십시오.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본다면 유튜브 앱을 삭제하십시오. 합격하고 싶다면 선생우비 채널을 구독하세요. <laughs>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찬란한 수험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